오늘은 김장한 날인데 이렇게 찍을 거예요. 이거 전에 러닝할 때 쓰려고 했던 건데 이상하게 나오니까 두 손을 다 써야 돼서 이렇게 카메라를 가슴팍에다 <laughs> 두고 촬영을 하겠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이게 골고루. 저기 고춧가루 좀 더 넣자. 이게 또 소리 지르면 먹으려면.
한 통에 얼마야?
이거는 상관없어.
다음 날.
이건 저번에 담근 김치입니다. 맛있다. 김치 잘 담갔어요. 라면이랑 먹으면 딱이겠는데? 요즘 매운 돈가스인가? 세븐일레븐에 나온 그 세트 있잖아요. 매운 세트. 예전에 그거를 사려고 세븐일레븐을 몇 군데 돌아다녔거든요. 생각보다 찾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갈 때마다 혹시 매운 돈가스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대부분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김밥하고 삼각김밥은 구했는데 나머지 세 개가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한참 찾다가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내가 어플을 깔았잖아. 어플을 깔면은 그 재고 수량을 볼 수 있거든요. 정확한지는 모르겠어. 누군가가 이걸 보고 가가지고 사갈 수도 있잖아. 막상 갔는데 없을 수도 있거든요. 일단 있는 곳을 찾아서 가보도록 할게요. 거의 드래곤볼이야. 유튜버도 여기저기 다 돌아다녀가지고 산 거야. 하나는 햄버거, 하나는 무슨 치킨 뭐였는데, 마지막으로 돈가스, 이렇게 세 개를 모아야 합니다. 그거 한정 판매 아니에요? 이벤트 기간 안에 못 사면 아예 단종돼가지고 못 사는 거 아니에요? 빨리 가야겠네. 일단은 첫 번째 편의점으로 왔고요. 바로 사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다. 햄버거 하나 구했습니다. 딱 하나 있더라고. 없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다행히도 있더라고. 와, 멀리 가야 돼. 일단 사러 가자. 그거 하나 사러 가겠다고. 와, 이 유튜버들은 이런 거 다 일일이 돌아다녀가지고 다 샀을 거 아니야. 이거를 한 곳에다 모아서 먹는 것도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다 왔고요. 한번 있나 한번 보러 갈게요. 다 왔습니다. 있더라고 다행히도. 근처 할리스 커피 없나? 멤버십도 써야 되거든요. 어? 바로 앞에 있네? SK 고객 감사제에서 할리스 카페 아메리카노를 500원에 판다고 써있거든요. 주차를 어디다 해야 될지 모르겠네. 내가 봤을 때는 주차 공간이 따로 있나봐. <laughs> 근데 너무 어두워. 암흑인데? <laughs> 시동 끄면은 암흑이야. 지하 주차장 불도 없어. 와, 존나 무서운데? 커피 하나 포장하러 가겠습니다. 커피 하나 사왔고요. 500원 주고 샀습니다. 향 좋아. 아, 그리고 매운 돈가스가 되게 맵다고 해가지고 빈속에 먹으면 장이 뒤집힐 수도 있대요. 그래서 안전 차원에서 쿨피스 하나 살게요. 공복에 먹으면 위험할 수 있다는 안내 문구를 봐가지고. 그럼 어차피 쿨피스 마실 거니까 아메리카노 한 잔 해야겠다. 할리스라는 거는 들어는 봤는데 마시는 건 처음이에요. 어느 커피 매장이든 아메리카노는 다 비슷비슷하지 않나요? 원두 비슷한 거 쓰지 않을까? 이게 4,700원이거든요. 여기도 스타벅스 못지않게 비싼 편이에요, 한 잔에. 차이는 있는 것 같다. 메가커피나 빽다방 같은 데는 좀 연하거든요. 물을 많이 타서 그런가? 비싼 데는 좀 진하게 하나 봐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둘 다 쓴 건 매한가지라. 커피 마실 때 뭐 시럽 넣거나 샷 추가라든지 그런 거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여기도 진짜 오랜만에 온다. 이런 게 있네. 이거 하나 사야겠다. 찾았다, 쿨피스.
원래는 쿨피스만 사려고 했는데 매장을 가면 꼭 딴 것도 사고 싶어지더라. 특히 꿈돌이라면 40% 할인이랍니다. 이걸 어떻게 참아. 그나마 다행인 게 단 두 곳만에 완료했거든요. 다행이죠. 금방 모아가지고. 없으면 어쩌나 싶었어. 잘 먹었다. 이거를 먹을 건데 저 혼자 다 먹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부는 남겨가지고 부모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김밥이나 삼김 먹을 때는 렌지 조리를 안 하거든요. 그냥 먹어요. 근데 이거는 렌지 조리로 하라고 하니까 렌지 돌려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데우지 않아도 맛있다고 이게 써있네요. 그래도 한번 데워볼게요. 얼마나 돌리지? 가정용은 700W니까 40초 돌리네요. 지금 데피고 있고요. 그 사이에 쿨피스 좀 마시겠습니다. 자, 이제 가지러 가볼까요? 짜잔, 다 데피고 왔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먹는 사람 표정도 나와야 되는데 잠깐 좀 치울게요. 냄새가 장난 아닌데? 불안한데? 김밥부터 맛볼게요. 자, 이거거든요. 매콤하다. 하나만 더 먹을게요. 일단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매콤하긴 해요. 근데 이거 먹고 우와 죽을 것 같아 이거 아니에요. 나 4단계야? 이게 4단계 수준의 난이도래요. 중간 단계라는 얘기네. 다음, 이름이 디지게 매운 돈가스 삼각이래요. 이게 신호가 뒤늦게 오긴 한다. 삼김입니다. 삼김. 얘는 남기기 좀 그러니까 다 먹을게요. 이 안에 돈가스가 들어있다는 건가? 다 흘린다. 잘 보니까 여기 가운데 고기 같은 거 보이세요? 이게 돈가스네. 얘는 그닥 맵지 않다. 돈가스도 맛있다. 다음은 통치킨버거? 이게 2단계라고? 포장지에 보면 단계가 써있어요. 이렇게. 얘는 그렇게 매운 편은 아닌가 봐. 누구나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인가 봐요. 자, 얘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돼 있고요. 먹어볼게요. 2단계라 그런가? 맵다라고 못 느낄 정도야. 나는 이것도 못 먹을 정도로 맵지다 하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laughs> 맛만 보고 다른 분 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몰라, 이거 먹고 피똥 쌀 수도 있어요. 이건 맛있다. 여기 있는 것 중에 그나마 라이트한 맛이에요. 얘는 먹을만해. 그만 먹어야겠다. 이거 다른 것도 먹어야 돼가지고. 자, 다음은 매운 치킨 유부말이? 이건 뭐지? 아, 유부에다 뭘 넣었네. 이게 마치 유부초밥 마냥 이렇게 돼 있네요. 아, 먹어볼게요. 대고 먹어야겠다. 흘려가지고. 얘도 마찬가지로 양념 단계여가지고 그렇게 맵진 않네요. 안에는 계란인가? 괜찮네요. 얘도 여기까지 먹고요. 대망의 돈가스입니다. 돈가스. 요거예요, 요거. 소스부터가 시뻘겋지 않습니까? 약간 검붉은색? 얘는 좀 무서운데? 일단 이거 쿨피스 한잔 할게요. 자, 이거 집었고요. 이렇게 하면 좀 밋밋하니까 소스를 좀 약간 곁들여가지고 이거 다 골고루 묻혀. 자, 이렇게 묻혔습니다. 일단 맛은 볼게요.
입에 들어가자마자 여기 살짝 묻었잖아. 여기가 좀 아려. 와, 얘는 강정이네요. 왜 사람들이 이거 보고 와 추울 것 같아 이런지 알 것 같아. 나 이거 쿨피스 아니었으면은 큰일 날 수도 있겠다. 쿨피스 필수예요. 먹기 전에 쿨피스 한 잔 하고 드세요. 와, 진짜 매운데? 나는 한 조각만 더 먹을게요. 벌써 입이 얼얼해. 자, 보세요. 오, 시뻘건 거 봐. 근데 오리지널은 더 맵겠지? 혹시 편의점 말고 실제 가게로 가가지고 디진다 돈가스를 도전하신 분 계세요? 만약 계시면 댓글에다가 후기 한번 적어주시겠어요? 어느 정도인지? 가게랑 이 편의점이랑 비교하면 이게 어느 정도 급인지 난 잘 몰라가지고 혹시 뭐 연기하는 거 아니냐, 이 새끼 매운 거 맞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매워요 진짜. 내가 오버를 안 해서 그렇지. 근데 오버할 정도는 아니었어요. 이렇게 막 아 매워 이렇게는 하진 않는다는 거지. 아, 먹었다. 얘는 맛있다. 근데 소스가 좀 모질란데? <laughs> 스파게티는 먹을만하다. 밥도 하나 먹어주고. 밥이 너무 많아. 돈가스 양에 비해 밥이 너무 많아요. 아, 근데 배부르다. 이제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나머지는 저희 부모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커피. 아까 커피 마셨는데 또 커피 마십니다. 개인적으로 그닥 크게 맵다라고 느끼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돈가스는 매운 편인데 선화동에 소머리국밥에 파는 실비김치보다는 덜하다. 내가 봤을 때 실비김치가 더 매워. 아, 나는 그렇다. 와, 속이 안 좋아요. 땀 뻘뻘 흘리고 그런 건 없어요. 매운 거 너무 잘 먹어서 그런가? 농사라면 먹었을 때도 그랬잖아. 오, 이거 좀 맵네? 그 정도. 그래도 쿨피스 덕분에 산 걸 수도 있어. 여러분들 장을 생각해서라도 객기 부리지 말고 쿨피스 한잔 하시고 위벽을 보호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